엘르 브라질이 전하는 이천이십일 년 여름의 국제 패션쇼 시즌의 헤어 메이크업과 헤어의 하이라이트를 확인하세요. 코로나십구가 진행되는 동안 저녁에 모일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스킨케어에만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분간도 집에서 몇 분 동안 화장을 하는 것은 자신을 바라보고 창의력을 자극하며 계속해서 오는 알림으로부터 만나자는 연락을 끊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볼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의 주요 뷰티 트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본다. 마스크 시대에도 다채로운 입, 곡선 외 아이라이너, 머리카락에 젤 바르기, 흙빛 뺨, 눈썹에 집중하기, 이 여섯 가지입니다. 강렬한 검은 눈이 이번 시즌의 아름다움을 지배했으며 다양한 기술로 만들어진 가장 다양한 브랜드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쇼 장면을 구성하는 스테인드 글라스 아트의 뮤비에서 영감을 얻은 디올은 워터라인과 내부 모서리를 깨 포함한 모델의 눈을 장식했습니다. 홈 뷰티 아티스트인 피터 필립스는 윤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은 피부와 강력한 외관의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사용으로 립스틱이 적어도 몇 달 동안 은퇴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다면 이천이십일 년 여름 시즌이 그 반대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톰 포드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파티 분위기를 언급하는 좀 더 도피적인 미학에서 크리미하고 반짝이는 마무리에 핫핑크 립스틱을 발라 연주합니다. 윤곽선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래도 통과하고 싶은 오래된 압박감입니다. 살바토로 페라가모의 아름다움은 아직 완벽한 새끼 고양이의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에게 터널 끝의 빛과 거의 같습니다. 이 이탈리아 브랜드는 좀 더 거친 버전과 빨간색 음영으로 완전한 대칭에 대한 우려가 약간 과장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십 년대 크리스탄 시리아노는 오드리 헵번의 상징적인 메이크업을 되돌아보며 평범하면서 윤곽을 제거하기 위해 주로 노란색 아이섀도우를 추가하는 데 승부를 걸었습니다. 젖은 머리카락 정상화와 같은 문구가 포함된 많은 트윗과 바이러스성 게시물 이후 이 순간이 드디어, 아니면 적어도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콜렉션 제작을 위해 바다에서 영감을 얻은 베르사체는 바다에서 나온 머리카락 효과를 지닌 아름다움을 선보였습니다. 젖은 측면은 아크네 스튜디오와 클로에의 프레젠테이션에서도 보였습니다. 모든 것이 젤로 만들어졌습니다. 분홍색과 붉은 뺨을 두드러지게 했던 지난 시즌과는 달리 시간의 홍조에는 브론저, 사막의 무언가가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가짜 주근깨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알버타 페레테 캐도크의 흑빛이 나왔는데 유명한 나는 이렇게 일어났다라는 아름다움이 있었지만 약간 검게 그을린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눈썹은 몇 가지 좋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미우미우 패션쇼에서 슈퍼팻 맥그래스는 모델의 눈썹에 스크래치를 만들어 브라질에서 이미 인기 있는 미학에 접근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비엔 웨스트우드의 안드레아스 프론탈레트 콜렉션에서는 자연스럽게 나타나지 않은, 않지만 검은색 아치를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숨겨졌습니다.